자, 이번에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아, 게시의 모험. 이번 게시의 모험에는 어떤 친구들이 나를 도와줄 것인가, 아니면 또 발목을 잡을 것인가. <laughs> 다른 걸 이렇게 찍먹해 보니까 손 좀 맛이 좀 없더라. 와, 이제 오십. <laughs> 아, 이거 가면 갈수록 이거 <laughs> 조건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아, 이런 편집 개빡세요. <laughs> 뷰하고 가방 어, 나쁘지 않네. 바로 그 녀석이 나오면 되는 거지. 우리 바선생. 아, 역시나. <laughs> 바선생 못 참지 진짜로. 이득 보면은 나름 괜찮지. 야, 일단 태워, 일단 태워. 어. 자, 그럼 어디 어디. 아, 조졌어. 아니, 초반에 꼬라지가 왜 이래 이거. 어, 나와봐. 아, 좋아요. 아, 원펀치. 아, 근데 이거 아, 공격력 영이야. <laughs> 얘 죽으면은 우리 망해 그냥. <laughs> 게임 접어야 돼 그냥. <laughs> 자, 넘기고.
안녕하세요.
죽을 것이지 말이야. 자, 수커머스, let's go! 아, 수커머스 일 턴에 소환 쓰더니 그냥 개이득이고요 그냥. 강하다! 지금 내가 흑염소가 있어. 버진벌레를 보답해서 빨리 태워버리고 흑염소 한 마리로 수커머스 바로 이렇게 recycle. 그렇지! 왜 그렇게 바로 풀러! <laughs> 아야야야야. 아이고 버진벌레야. 버진벌레가 가불었어. 아싸 뼈커이 개꿀. 자, 어디 누구야? 아, 잠수. 아, 새끼 그 잠수는 에반데요. 잠깐만요. 아, 그래도 어, 바로 흑염소. <laughs> 끝났죠. 예, 원펀치. 여기서 때리면은, 아, 나 돈 못 모았는데. 아, 젠장. <laughs> 아니, 넘기고요. 예. 도장. 아, 근데 뷰랑 도장? 잠깐만. 아! 뷰를 갖다가 진로를 태워야 돼. 많은 뷰는 좋지 않아요. 건강에 해롭습니다. 예? 폐 압축 오지게 했기 때문에. 어, 뭐 일단은 가볍게 빨리 끝내자. 연기. <laughs> 아, 이빨에 손을 뽑았지만 고개를 저었다. 왜냐? 너가 안 살 거 다 알고 있기 때문이다. <laughs> 이 건방진 녀석. 감히 도끼 가죽만 갖고 가. Let's go. 아, 바위. 바로 앞 명치어택. 에, 바로 펀치. 오버킬. 아, 아, 늑대 가죽. 이 토끼 가죽이었나? 아, 토끼 가죽이었다. 어. 아, 아, 아. 그래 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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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두 장이면은 뭐 명치 하면 됩니다. <laughs> 너는 이제 돌아가는 그런 딜을 볼 것이요. <laughs> 이제 거래를 하러 아파체. 에, 너는 언제든지 한방 컷이야. 들어와 있어 이 자식아. 건방진 녀석 들어와 있어. 아, 이조 하나 매우. <laughs> 원래? 뭔가 이상한데? 이거 레어카드 아닌데 이상하네. 뭐지? 실난다면서 뭐요? 뭐, 뭐, 왜? 뭐 실난다며? <laughs> 뭐 화장실 갔어? <laughs> 하나 좀 괜찮지 그지? 이따 탐광장가? 하하. 요걸로 어, 재미 볼 수 있겠다. 오, 좋아. 아, 여기서 가방이 나오네? 아니, 이러면 벤치 안 썼지. <laughs> 나가더니 또 들어왔. <laughs> 아, 아, 아 바위야. <laughs> 그래, 뻥기. 자, 그럼 어디 어디 뭐냐? 어머머, 귀찮은 녀석들 다 사라졌네. 역시 버진벌레야. <laughs> 어, 편안. 이제부터 바로, 야, <laughs> 뭐 늑대야. 곰 앞에서 까불고 있어. 아파치 워드. 아, 어림도 없어. 들어와 있어. 건방진 녀석. 야생황소 끌고 오기. 아, 아 저기 저 왼쪽 길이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아. 상남자트 어, 토템 버린다. Oh my god. 낮춰봐. 아니 이거 아이템 꼬라지 왜 이러냐? 즉사샷 왜 안 나와? 어? 왜 안 나오냐고 내놓으라고. <laughs> 때려주고. <laughs> 응, 죽어. 와, 딜뽕만 미쳐. 아, 필요 없다. 바로 두 개. 자, 뷰로 이제 뭘 하냐? 처음에 벌집 잡히면 좀 답이 좀 없어. <laughs> 처음에 흑염소가 잡힐 확률 오십 퍼센트. 나와라이, 나와라이요 흑염소. <laughs> 흑염소 짱. 해골박에 황금 좀 들었냐고. 뭘 까부서. <laughs> 공략 멈춰. 흑염소. 그렇지. 게임 끝났고, 예. 음, 수고하시고 나가서. 그렇지. 야, 몇 턴 버텼냐 얘? 어? 몇 턴 버텼냐고 이 자식아. <laughs> 짐을 풀어라. 컷. 황금, 황금, 뚜벅이. 다람쥐를 뽑아주고요, 흑염소를 뽑아주고요, 들쥐를 뽑아주고요, 들쥐가 나오고요. <laughs> 아니 이만 어 뭐가 어 낯설어. <laughs> 아니 뭐가 낯설지 않아. 자, 잡아. 들쥐 소환. 아니 들쥐 복사 안 된다고? 아, 이 나라 들쥐는 복사가 안 되는군요. 아, 드로우 즉사. 아, 그렇지. 벌써 끝발을 깼다 이 자식아. <laughs> 아, 컷. 야, 이거 최단 기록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와, 이거 아주 좋아요. Yes. 습지 복사. 여기서 레어 카드. 아예 그냥 레어 카드를 뽑는다. 아니면은 흑염소를 복세, 복사해서 얘한테 준다? 오, 이것도 나쁘지 않아. 아니 근데 흑염소가 나온다고. <laughs> 와! <laughs> 바로 안명칙샷 해주고 땡겨. 아니야, 저, 에? 왜 글로 가? 아니 왜 글로, 아니 잠깐만, 왜 글로 가? 잠깐만, 못 죽이면 큰일 난다. 어? 아, 흑염소. <laughs> 아, 삼 데미지. 아, 제자스. 아우 맨. 아, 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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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람쥐를 뽑았어야지 멍청아. 아니, 아, 진짜. 아, 진짜. 내 능지에 내가 진짜, 아, 이러면은 더 사람 갈만하지. 아, 근데 칼을 사야 되는데. 아, 이거 쓰고 칼 샀으면 됐는데. 응, 살 수 있어. 이 단계 페널티. 응. 아, 바로 쓰레기 처분. 아가? 놔줘? 잠깐만. 아니, 이거 운빨이었어, 이거? 에라이, 아니, 어떻게, 어찌하여 말이 됩니까? 아, 바로, 어, 바로, 바로 지나네? 아니, 아니, 아하하하, 잠깐만요. 이또 나무 밑도 깔아놓고서 공중으로 내린다. 얘 진짜 밥 말아 드셨어요, 그냥. 와우. 일단 넘겨라. 아유, 아유. 일 턴에 진짜, 안 뽑히니까 진짜 답이 없네요. 근데 뽑혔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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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치샷. 아, 그만아. 부담스러워. 모래시 쓰게, 쓰게 만들지 마 제발. 센 건 나와라 이요. 아, 수컷보스 나이스. 암명치샷. 아, <laughs> 육 데미지. 여기서 빠 때리고 때리고 죽고. 그렇지, 명치. 육 데미지. 옮기고 얘도 옮겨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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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니, 건방진 녀석. 일반 전투 중에 어? 나를 이렇게 빡치게 해. 어이, 때리시고 빠소의 자식아 죽어. <laughs> 물어보로서 물음표 뭐야? 너의 그 개수작 걸리지 않는다. <laughs> 아, 물음표. 아, 아, 나와봐. <laughs> 저 이러면은 일 턴에 흑염소 백 퍼센트 좋아요. <laughs> 아주 만족스럽구만. 음. 서로 죽고 죽. 아, 잠깐만. 진흙구멍. <laughs> 아니, 진흙구멍 뭐야? 뭘 암시하는 거지? 어? 죽고 싶은 건가? 흑염소 대단하냐고요. 어쩔 건데요. 수고해. <laughs> 아, 토템. 아, 토템 뿔을 못 봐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에? 뭐야? 아니, 물어버려서 어디 갔어? 아니, <laughs> 곤충. 아, 그렇지. 아, 적사. 아, 다람쥐. 자, 그러면은 설마 그 사이에 바뀐 거 아니겠지? 그 사이에 복잡하게 바뀌었다는 그런 거 아니겠죠? 에? Jesus. Holy. 괜찮아. 고통은 한순간이야. 거대한 형체가 다가온다. 나시고 녀석이지. 건방진 어부 녀석. 죽여야 돼 그냥. 이거 어떻게 <laughs> 개또라세! <laughs> 바로 암명치샷 끝. 응, 이 턴 컷. <laughs> 지금 미쳤어 지금. 좋았는데? 아니 뭐, 뭐 이렇게 빨리 끝나냐? 나 좀 당황스럽다랄까? <laughs> 방어뱀에 이걸 달아주자니. 아, 자, 끝이 다가왔다. 이거 두 개는 부족하지, 그치? 내가 지금 얼마나 센데? 너 지금 삼 턴 날 수도 있어. <laughs> 이것 때문에 지금 얘 흑염소 지금 이거 하나만 남겼다 진짜. 막아. 됐어. 잘했어. 고 때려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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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일 탄이 제일 어려워. 가위를 자르고 빨리 끝내야겠다. 죽어 임마. 끝내. 아, 벤치. No, no 벤치. 젠장할 뭔 벤치야 이런 건방진 녀석 컷. 응, 이 턴 컷. 점점점 하시는데 뭐 할 말 없죠? 너무 강하네 이거. <laughs> 막 힘이 주체가 안 되나? 응? 멈추세요. 계속 부리지 마세요. 얘가 이거 갖고 와지. 바꾸고. 아, 요러면은 아, 게임 끝났네. 아, 난 뭘 고민한 거지? <laughs> 바로 원펀치. <laughs> 아니, 게임 끝났는데. 아, 아이, 미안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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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포토 타임! 가치가 높으시구나. 그렇구나. <laughs> 야, 이게 불사야, 어? 지가 뭐라도 되는 것처럼 말아요, 어? 바로 가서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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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laughs> 십구. 아야야야, 아이고 아프다. 보람나 주고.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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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왜? 왜? 피조물이 이 도장을 담은 카드를 공격할 차례에 공격하지 않는다? 아, 야, 멋있는 거 잘 봤다, 야. 와. 수고했다. <laughs> 엉개꿀 컷. 무슨 클리어하는데 한 시간 진짜 빨리 끝났다. 와, 이거 레전드인데 이거? 그리고 이번에 열린 카드. 아니 이거 뭔 덱이야 이거 또. 아, 이거는 좀 너무한데 이거? 솔직히 이거 할 때마다 한 시간 넘게 걸리는데, 야 이번에는 진짜 한 시간 반도 안 걸렸어. 오늘도 우리는 알아갑니다. 불사는 신이야. <laughs> 불사 염소는 개사기다. <laughs>